어머 어머 어머. 안녕, 유니애니 TV의 애니입니다. 오늘은 바로 미미가 무도회장에 가는 거를 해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나는 세상에서 가장 예쁜 미미야. <laughs> 나 오늘 무도회장에 갈 건데 뭐 입을 옷이 없나? 옷장에 좀 가봐야겠다. 자, 옷장에 가서 내일 무도회장에 이 옷을 입고 가면 되겠다. 그리고 구두를 꺼내볼까? 짜잔. 유리구두를 꺼내고 가방은 이걸로 하고 에라 모르겠다. 자, 그럼 먼저 앉아서 내일 무도회장에 갈 물건 짐을 싸야겠다. 자. 미미 뭐해? 뭐하니? 네, 엄마. 저 내일 무도회장 갈 때 쌀 물건 좀도 다 챙기려고요. 그러지 말고 엄마가 도와줄게. 정말요? 와, 신난다. 당연하지, 우리 딸인데. 자, 그럼 엄마가 도와줄게. 먼저 가방부터 쌀까? 이 가방이 어때? 좋아요. 이 가방과 허리띠는 이 하트 무늬가 있는 걸로 해보자. 그리고 팔찌도 해보고 목걸이도 해보자. 엄마, 근데 이 왕관은 너무 화려해서 왕관은 안 쓸래요. 그래, 그럼 안 쓰는 물건은 여기다가 두자. 그래서 내일 쓰면 되고, 유리구두는 내일 하고 갈 거니까. 그리고 이 치마는 물론 할 거지? 이렇게 나 추울 수도 있으니까 잠파도 줄게. 그리고 이제 준비 다 된 거지? 네, 엄마. 근데 그 무도회장에서 자기로 했거든요. 침대를 접어서 넣을 수는 없나요? 침대를 접어서 넣으라고. 아니야, 그냥 거기서 자지 말고 우리 집에 와서 자렴. 알겠지? 너 방도 깨끗하잖아. 알겠어요, 엄마. 그러면 내일만 기다릴게요. 빨리 자야겠다.
자, 이불을 덮고 띠리리 띠리리 띠리리. 엄마, 무도회장에 늦겠어요. 빨리 준비해야지. 그래, 먼저 준비 다 하고 아침밥 먹으렴. 네, 엄마. 그러면 먼저 옷부터 갈아입자. 천천히 옷부터 갈아입어볼까? 여기 앞에 부분은 보여주면 안 돼요. 왜냐면 남자가 볼 수 있으니까, 남자가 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앞에 부분은 안 보여줄게요. 뒤에 부분만. 팬티랑 엉덩이 팬티 있는 쪽만 해줄게요. 진짜 이거 엄청 안 되네. 찌찌기를 안 열었어요. 찜찌기를 열고 발을 껴보자, 우리 미미. 미미야. 아주 치마가 예쁘다. 엄마가 어제 새로 사준 거라 엄청 화려하고 예쁘네. 그러면 먼저 목걸이부터 해볼까? 목걸이도, 너 일단 앉아봐. 자, 이렇게 앉아서 목걸이를 해볼까? 목걸이도 꽂았고, 이제 팔을 벌려보렴. 여기에 반지도 찾아. 그리고 허리띠도 껴볼게요. 무도회장 가는 것까지 찍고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온다고 말씀할게요. 구두도 신자. 그리고 가방도 팔찌는 좀 말고 팔찌 없는 쪽 진짜. 그리고 그 점퍼는 네가 어제 잘 때 부러뜨렸더라. 그래서 엄마가 오늘 고쳐줄게. 그래서 오늘은 점퍼 입지 말고 가렴. 다음에 또 무도회장에 갈 기회가 있으니까 그때 입어. 네, 엄마. 자, 그럼 가방 싸고.
그러면 여러분 무도회장에서 춤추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왕자님은 어디 계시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우리 같이 춤추기로 했잖아요. 맞아요. 아, 근데 저 잠깐 가방을 놓고 올게요. 여러분, 미미가 갈 때 동안 제가 떠날 거예요. 그러면 미미한테 비밀로 해주세요. 댓글로 절대 알려주시면 안 돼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 왕자님! 왕자님이 없으시네? 여러분, 댓글로 왕자님이 어디 갔는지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